왜 그래, 꼬마? <laughs> 피어날 준비가 됐어? 어? 어. 꼬마, 비밀 얘기를 해줄게. 어? 아, 아니야. 누가 들으면 어떡해. 꼬마, 나는 나랑 파티하지롱. 나도 싸울 줄 알아. 안녕, 예쁜 새야. 정말 사랑스러운 날갯짓. 미안. 봉오리만 보고 꽃을 판단하지 말라고. 치. 꼬마, 꽉 잡아. 이 나뭇가지를 잡을 때면 눈앞에 동산이 펼쳐지곤 해. 릴리아! 내 발굽은 달리고 싶어해. 그치만 난, 안 돼. 부담스러워. 잘 시간이야. 여긴 어딜 가나 일방통행이네. 떠난 장소는 언제나 뒤에 버려지고 말이야. 이러니 사람들이 길을 잃어버리지. 나와 함께 내 가지를 잡아줘, 꼬마. 후! 조용! 꿈이 코 잠잘 시간이잖아. 아니, 낮에도 꾸고, 밤에도 꾸고, 아침에도 꾸고, 저녁에도 꾸지. 그래, 반짝일 줄 알았다니까. 헉, 나 바지 안 입었는데. 악몽이 이런 기분이구나. 이건 내 악몽인가? 아니면 네 거? 어? 잠들 시간. 아, 참, 내 말을 안 듣잖아. 야! 내가 꿈을 낚는 건 사람들이 꿈을 쫓게 하기 위해서야. 뭐든 상대해주겠어. 근데 눈을 똑바로 쳐다보는 건 빼고. 현실에선 모든 게 너무나 아름다워. 어머나, 뿌리님, 넘어질 뻔했잖아요. 이젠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. 잘 자고 더 좋은 꿈 꿔. 사람들의 잠꼬대에 맞춰 춤을 추자. <laughs> 항야! 이 아름다운 세상을 봐. 우리의 염원이 이루어질 거야.
인간들은 매일 밤 마법을 부려. 잠들 때마다 말이야. 영원히 혼자서 숨어 지낼 순 없어. 하지만 만약 꿈에서라면 아마도 누군가가 나와 함께하겠지. 난 인간을 만나보고 싶어. 여기 이쪽에서. 어? 내가 보여? 아직은 안 돼. 준비가 안 됐다고. 고요함이 진실을 전하는 법이야. 그래서 내가 속삭이는 거라고. 정말 생동감 넘치는 세상이야. 꿈. One step 짠, two step 짜잔. 훅! 사람들은 나무가 서 있는 줄 알지만 사실 누워 있는 거야. 잘 들어보면 코도 곤다니까? 꿈은 모든 걸 가능하게 해줘. 부끄러워하지 마, 릴리아. 너답게 하면 돼. 일단 잠에서 깨고 나면 사람들은 정말 많은 걸 잊어버리지. 누가 피어나는지 좀 봐. 이 발굽 때문에 난 살금살금 걸을 수 없단 말이야. 팔랑! 꿈속에서 우리 자신을 찾는 거야. 꿈이 어떻게 태어나는지 그 누가 알겠어? 아니야, 이건 아니야. 반짝이는 조이야, 넌 수많은 꿈을 선사했지만 많은 고통도 가져왔지. 으아! 으아! 노을이 빨간 건 밤이 지켜보는 게 부끄러워서 그런 거 아니야? 아, 나만 그런가? 악몽은 겉과 속, 위아래가 모두 뒤바뀐 갈망이라는 건데, 아, 어지러워. 릴리아, 넌 할 수 있어. 넌 강하고 유능한 꿈의 사슴이야. 거기다 큰 막대기도 있잖아. 그걸로 사람들을 때리기도 하지만, 사실 그럴 의도는 아니었어. 미안. 누군가는 기억을 잃은 채 동산에 오지만, 아리, 넌 기억을 잃으려고 왔었지. 길 잃은 꿈들아, 어딨니? 내가 너희를 꿈꾸는 나무로 인도해줄게. 흐아!
우릴 봤잖아! 꼬마, 도망쳐! 내가 이렇게 반짝이는데 아무도 말 안 해준 거야? 문 여는 법을 배우기 전까진 숲에 남아있을래. 이렇게 되기 전까진 꿈을 꿨었잖아. 다시 꿈을 꿔보라고. 어머, 꼬마 괜찮아? 빛이 너무 희미한걸. 헉! 아. 동산에 밤이 내려앉고 나뭇잎은 포근히 덮어주지. 근데 왜 아무도 꿈을 꾸지 않는 거지? 사람들이 잘 자라고 하는 말 과연 진심일까? 우리 만난 적 있을걸? 잊혀진 꿈속에서 말이야. 정말 멋지지? 너무 꽉 잡으면 꿈이 사라질 수도 있어. 모든 꽃은 보여주기 위해 아름답게 피어나는 법. 전속력으로 내달려서 이 어색함을 날려버리겠어. 우와! 저거 혹시 나야? 미안! 미안! 눈을 뜨려면 우선 꼭 감아야 해. 어? 와! 우와! 함께 겪으며 사랑할 것 투성이야. 아이고! 나 보면 안 돼! 나 보면 안 돼! 나 보면 안 돼! 날 봐. 언제나 외로움이 가장 크게 울부짖지. 넌 보라색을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은데? 어린 소녀가 침대에 누웠네. 꼬마, 힘내. 소녀에겐 네가 필요해. 조용히 귀 기울이면 정말 많은 소리가 들려. 아이번, 제가 아직도 최고의 새싹 맞나요? 아, 아니어도 괜찮아요. 꿈꾸는 사람이 없어도 꿈은 계속되지. 넌 그저 악몽밖에 모르는구나. 하품은 잠들기 전에 짓는 미소야. 반가웠어, 사람들. 잘 가, 꼬마. 예! 마음까지 잠들어버린 잠꾸러기는 싫어. 혼쭐을 낼 시간이야, 릴리아. 어때, 괜찮았어? 마법은 네 안에 있어. 아무도 볼 수 없는 그림자처럼 뻗어나가다니. 넌 악몽 그 자체야. 아무도 못 봤지? 못 봤지?
함께 피어오르자. 꼬마, 나와서 나랑 놀래? 자, 간다! 가도 되는 거지? 내 동산, 망각의 동산에는 나무, 꿈꾸는 나무가 있지. 내가 진작 도망가지만 않았어도 만나서 반갑다고 했을 거야. 히야! 있지, 혹시 괜찮으면 나랑 같이 꿈꿀래? 오! 꿈은 동산도 우리도 잘할 수 있게 도와주지. 나뭇잎이 바스락거렸어. 내 나뭇가지를 껴안아도 될까? 꼭. 꿈은 정말 재밌어. 날개가 달려있을 때도 있고 뭉게뭉게 피어날 때도 있지. 어떨 땐 거품처럼 날 들어올린다니까? 일어나, 일어나. 꿈에서 깨버려도 다시 잠에 빠지면 돼. 꿈아, 난 너랑 이야기하는 게 좋아. 어머니 나무엔 정말 많은 꽃이 피었었는데. 꿈아, 언젠간 너도 만날 수 있을 거야. 다들 너무 시끄럽게 떠들지만 아무도 진심을 이야기하진 않아. 아무도. 어디 가서 영원히 꼭꼭 숨어버릴래. 니코, 사람들은 왜 내면을 감추는 거야? 네 꽃한테 물어볼까? 꿈아, 저들이 날 기억할까? 꿈에서 깨어나면 자기들 모습은 기억할까? 뿌리가 구름을 향해 뻗는 기분이야. 내 자신감이 다시 자랄 때까지 좀 기다려야겠어. <laughs> 어? 방금 정말 이상한 현실을 꿨어. 난 뛰고 난 노래해. 날 느껴봐. 내면을 들여다보려면 마음속 깊은 곳에 누워야 해. 넘어지지 말자, 넘어지지 말자. 그래, 이번엔 조심, 조심. 위험한 건 없는지 살펴보고 올게. 행운의 5번째니까. 어, 네 영혼이 꽃피고 있어. 눈 감아. 꿈속에서 만나자. 오!
어? 어? 꼬마, 나랑 있으면 안전해. 좋은 인연이 아니었어. 꼬마, 너와 함께라서 행복해. 네 꿈이 날 불렀어. 나 와도 괜찮지? 아, 안 괜찮아? 미안. 동산에는 옹이가 가득해. 악몽으로 인한 옹이가. 어머니, 사람들에게 꿈꾸는 법을 알려줄게요. 너, 거기 너, 내 말 들려? 아니, 너 말고 네 꿈 말이야. 누구에게나 자그마한 반짝임이 있기 마련이야. 행복으로 미소를 심겠어. 아야! 잠깐, 내가 널 때린 거구나.